안녕하세요. 하루 오 분 생활백과입니다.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육십 대에도 월급을 받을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일을 해? 몸도 예전 같지 않은데 이제 그냥 쉬어야지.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은 나이를 세지 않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라면 그건 아직 일할 자격이 충분하다는 뜻이죠. 요즘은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정부와 지자체, 사회적 기업, 복지기관에서 시니어를 위한 일자리를 정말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일자리가 아니라 보람과 사랑, 그리고 건강을 지켜주는 일자리들이죠. 오늘은 여러분께 지금 바로 신청 가능한 시니어 일자리 TOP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일. 공공형 일자리 사회와 연결되는 첫걸음. 공공형 일자리는 가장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는 대표적인 시니어 일자리입니다. 환경정화, 공공시설 관리, 안전지킴이, 복지시설 보조 등 지역사회를 위해 일하면서 매월 일정한 활동비를 받을 수 있죠. 보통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지원이 가능하고 월 평균 약 이십칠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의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어요. 출근할 곳이 있다는 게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요. 이름표를 달고 봉사하러 나가면 내가 다시 세상에 필요한 사람 같아요. 일은 단순했지만 그분의 목소리는 활력이 가득했습니다. 소득보다 더 큰 보람, 그것이 공공형 일자리의 힘입니다. 이. 사회서비스형 일자리, 마음으로 일하는 보람. 두 번째는 사회서비스형 일자리입니다. 이건 단순히 몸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 사람을 돕는 일이에요. 돌봄 서비스, 아동 지도, 도서관 안내, 치매 예방 활동 등 지역 복지와 교육에 참여하는 형태죠. 예를 들어 한 육십 대 여성분은 초등학교 도서관에서 책 정리와 아이들 독서 지도를 돕고 계셨습니다. 그분의 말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내가 할머니가 아니라 선생님이라고 불릴 때 마음이 너무 따뜻해졌어요. 이런 일자리들은 단시간 근무지만 시간당 단가가 높고 사회적 의미가 큽니다. 경제적 보상, 정서적 만족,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죠. 삼. 시장형 일자리, 내가 만든 일터, 함께하는 즐거움. 세 번째는 시장형 일자리입니다.
이건 조금 다릅니다. 시니어 분들이 직접 운영하거나 협동조합 형태로 함께 사업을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시니어 카페, 수공예 공방, 도시락 배달팀, 택배 보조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이건 정부 지원금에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수익을 창출하는 모델이라 일하는 자부심이 남다릅니다. 실제로 어떤 시니어 카페에서는 손님이 제 커피 맛있다고 할 때 그 말이 하루 종일 기분 좋더라고요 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일은 곧 나를 표현하는 방법이 됩니다. 이 나이에도 내 이름으로 월급을 받는다는 건 정말 멋진 일 아닐까요? 사. 취업알선형 일자리 경험이 자산이 되는 순간. 네 번째는 취업알선형 일자리입니다. 이건 정부나 민간 기관이 시니어분들의 경력과 기술을 살려 다시 사회로 연결시켜주는 형태예요. 시니어 클럽, 노인 일자리 포털, 고용노동부 시니어 재취업센터 등을 통해 자신의 경력과 맞는 일자리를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은퇴 전 회계 일을 하셨던 분이 작은 협동조합의 회계 보조로 재취업하기도 하고, 운전 경험이 많았던 분이 지역 마을버스 보조기사로 활동하기도 합니다. 나이 들었다고 버려진 기술은 없어요. 그건 다만 쉬고 있었을 뿐이죠. 이 말이 참 좋지 않나요? 여러분이 걸어온 시간은 이력이 아니라 자산입니다. 오! 지역특화형 일자리, 내 마을에서 일하고 내 이웃과 웃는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일자리는 지역특화형 일자리입니다. 이건 내가 사는 마을 안에서 활동하는 형태로 가장 친숙하고 정이 느껴지는 일이에요. 마을 안전지킴이, 주민센터 보조, 관광해설사 또는 지역축제 지원 같은 일들이 대표적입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매일 다니던 동네인데 이제는 내가 이 동네의 일원으로 일한다는 게 뿌듯해요. 지역특화형 일자리의 장점은 이웃과 함께 웃고 내 자리에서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일터가 멀지 않으니 부담도 적고 무엇보다 사람 사이의 온기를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마무리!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시니어 일자리, 공공형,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취업알선형, 지역특화형, 이 다섯 가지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일은 곧 삶의 에너지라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으로 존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은 그 마음을 세상과 다시 연결시켜줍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나이에도 할 수 있을까? 이제 누가 날 써줄까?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아직 늦지 않았다. 지금 바로 복지관, 주민센터 또는 복지로 노인 일자리 포털을 검색해 보세요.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여러분을 기다리는 자리가 있습니다. 육십 대에도 칠십 대에도 세상은 여러분의 경험을 원합니다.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 그게 바로 여러분입니다. 오늘 하루 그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육십 대에도 월급을 받는 삶은 여러분의 손끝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루 오 분 생활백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